단장 말대로 할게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고마워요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얕잡아 보지 마.
타겟을 알려주세요.
가르쳐 주세요.
내 차례야.
고마워요.
단장 말대로 할게. 밥 먹자.
좋은 타이밍이군.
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
고마워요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지원했어요.
타겟을 알려주세요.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.
가르쳐 주세요.
대가를 치러라. 내 차례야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나 화낸다. 밥 먹자.
주제넘게 굴지 마라.
타겟을 알려주세요.
가르쳐 주세요.
내 차례야. 멈춰!